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34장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언약의 말씀과 십계명 돌판을 다시 주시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에서 9절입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처음 것과 같이 돌판 두 개를 다듬어서 다시 산에 오르라고 하시며 사람들은 산 가까이 얼씬도 못하게 하라고 명하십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강림하셔서 선포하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하십니다. 모세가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교만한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달라고 간청합니다. 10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세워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적을 행하겠다 하셨습니다. 그 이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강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할 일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원주민들과 언약하지 말고 가나안의 모든 우상들을 다 깨뜨려 버리라고 하십니다. 만일 그들의 신을 섬기면 질투하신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이라. 너희 자녀들을 가나안의 자녀들과 결혼시키지 말아라. 만일 자녀들을 가나안의 아들, 딸과 혼인시키면 그것이 올무가 되어서 다른 신을 섬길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18절에서 26절에는 무교절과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시는데 이는 출애굽기 23장 12절에서 17절에 언급한 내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목해야 할 것은 안식일 규례입니다. 21절에 안식일을 지키라 하시면서 바랄 때나 거둘 때에도 쉬라 하심으로 바쁘다는 핑계로 일해서는 안 된다 라고 강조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출애굽기 35장 2절에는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죽이라고 명하셨습니다. 27절에 35절입니다. 32장에서 돌판을 깨뜨림으로 언약이 파기되었으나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다 새긴 돌판을 다시 주심으로써 언약이 회복되었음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31장 32장에 백성들은 모세를 경멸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했죠. 이제 34장에는 모세를 경멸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산에서 내려온 모세의 얼굴에서 나는 광채로 인해서 두려워함으로 모세가 하나님의 종임을 깨닫고 모세의 말을 경청합니다. 29절에서 34절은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재자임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중재자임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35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회막으로 들어갔다 했는데 이는 출애굽기 25장 22절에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곧 증거궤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하나님께서 산이 아닌 회막에서 만나겠다고 하셨기에 모세가 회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성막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성전이 되셨고 예수님 곧 성령님을 그 안에 모신 사람들을 성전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구약시대처럼 구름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우리 안에 함께 있다는 사실은 믿기 어려운 일이고 상상하기 힘든 일이지만 이는 실제이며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단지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기에 임재하심을 경험하지 못할 뿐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